여러분 안녕하세요. 큰언니 큰누나 김민정입니다. 크타. 자, 스프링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은 소식으로 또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바로바로 오늘은 응원 구호를 제가 녹음한 날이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힘차게 케이티를 응원하실 수 있도록 이번에도 응원 구호를 제가 열심히 녹음해봤는데요. 작년과 달리 응원 구호가 조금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더 신나게 응원하실 수 있도록 제가 tutorial 과정까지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했으니까요. 지금부터 영상 집중! 첫 번째, 선수 입장 시 응원법입니다.
케이티 퍼펙트 표식 비디디 데프트 베릴 파이팅!
두 번째, 게임 시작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 다 아시죠?
케이티 하나 둘 셋 케이티 파이팅!
세 번째, 선수들의 멋진 팀워크로 에이스가 발생했다면
케이티 에이스!
네 번째, first blood 상황에서는 어떻게 응원할까요?
퍼블! 케이티 케이티 케이티!
다섯 번째, 대형 object인 영혼, 바론, 장로를 획득했을 때는
케이티 가자!
여섯 번째, object steal에 성공했다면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겠죠?
케이티 롤스터 올라가자!
마지막으로 경기에서 이겼을 때는 어떻게 응원하면 좋을까요? nexus가 파괴됩니다! 지지!
케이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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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티.
어렵지 않죠? 그럼 지금부터 한번 해볼까요? 케이티 하나, 둘, 셋! 케이티! 퍼블! 케이티! 케이티 롤스터! 케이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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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티!